안녕하세요. 좋은 행정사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토지는 매각 제외되고 건물만 공매로 나온 공유재산 사례의 권리 분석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재산과 법정지상권의 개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공매 권리 분석 시 공매 물건을 권리 분석할 때 공유재산과 법정지상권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공유재산이란 지방자치단체의 부담, 기부채납이나 관련 법령이나 조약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의 소유로 된 재산을 공유재산이라 합니다. 공유재산은 지방자치단체의 소유재산이므로 국유재산과 유사하게 권리분석이나 임차인 명도 문제가 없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법정지상권은 동일한 소유자에 속하던 토지와 건물이 경매, 저당권 실행에서 예를 들어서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경매나 상속, 공매 또는 매각 등의 사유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서로 다르게 된 경우 건물 소유자가 건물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토지 소유자에 대하여 가지는 권리로서 약정에 의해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의 약정에 의해서 성립하는 지상권과 달리 법적으로 지상권이 설정되는 권리를 법정지상권이라 합니다. 법정지상권은 강행규정에 해당되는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과 임의규정에 해당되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으로 나뉩니다. 그러면 경공매에서 분석해야 할 법정지상권의 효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건물인 경우로서 토지만 매각하는 경우는 토지만 아, 공매를 받을 수 있겠지요. 이러한 토지를 공매 낙찰받으면 토지 소유자는 법정지상권을 가진 건물 소유자에 대하여 지료 청구권을 가집니다. 건물 소유자는 법적으로 인정된 지상권을 가지, 가지, 가지고 있지만 지료는 내야 됩니다. 그 지료의 액수는 당사자 간의 합의를 먼저 보아야 되는데 이 합의가 안 되면 법원의 판결에 의합니다. 그래서 당의 그 토지가 속한, 속한 국토법상 용도 지역에 따라 그 지료의 액수 수준이 다르게 책정이 됩니다.
그 지료에 관한 판례가 있는데요. 그 판례에 의하면 주거지역은 당해 토지의 감정평가 금액의 사 퍼센트 내지 오 퍼센트, 상업지역은 그 토지 감정평가 금액의 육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기타 지역은 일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연지급 기준 지료로, 지상권 지료로 지급하라는 사례가 있습니다. 당사자 간의 지료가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년 이상 지료를 납부하지 않았음을 이유로 지료 체납으로 인한 법정지상권 소멸 청구를 할 수는 없습니다. 합의가 되지 않았으므로 금액도 정해지지 않았, 않은 이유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료에 대한 합의가 있었거나 법원에서 지료 판결이 나서 지료가 결정된 후에 이후에도 건물 소유자가 지료를 이 년 이상 체납한 경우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하여 법정지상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건물인데 그 건물이 매각, 공매로 매각이, 매각 물건으로 나온 경우에 이 법정지상권이 인정되는 건물이라도 건물편, 건물만 매각하는 경우는 감정평가액이 매우 저렴하게 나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건물을 저렴하게 낙찰받아 낙찰자가 건물을 직접 사용하는 이익이나 또는 제삼자에게 임대를 주어서 임대료 수익이 토지 소유자에게 지급하는 지료를 상회하면서 본인의 요구 수익률을 만족시키면 건물을 낙찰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법정지상권이 불성립되는 건물인 경우로서 토지만 매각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법정지상권이 불성립되는 건물에 토지만 매각하는 경우는 이러한 토지를 낙찰받아서 지상에 있는 건물 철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서초동에 건물 분할 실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 건물은 두 개의 연접한 토지 필지 위에 토지 필지가 두 개로 되어 있고 그 위에 건물이 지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건물이 지어져 있었는데 그 소유관계는 삼 형제가 있었고 그 삼 형제 중 첫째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었고 둘, 두 개의 필지 중 하나의 필지는 일 번 필지는 둘째가 소유했고 나머지 두 번째 필지는 셋째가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애당초 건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달랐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필지 중 이 한 필지, 즉 일 번 필지를 소유하던 둘째가 사망하였는데 상속세를 납부하지 못해서 일 번 필지가 공매로 나온 경우였습니다. 이 일 번 필지를 낙찰받은 토지 소유자, 즉 낙찰자겠지요. 낙찰자가 그 지상에 있는 건물의 건물주 첫째겠지요. 여러 차례 지료 협상을 시도하였으나 결렬되어서 건물 철거 소송에 돌입하여 결국 대법원 판결에서 토지 낙찰자가 승소하여 세입자의 퇴거 및 건물 일부 철거가 된 사안입니다. 이 아래와 같이 토지 낙찰자가 소유한 일 번 필지 위에 건물 부분만 잘려나, 잘려서 철거가 되었고, 현재는 그 자리에 고층의 상업용 건물이 신축되어 있습니다. 법정지상권이 불성립되는 건물인 경우로서 건물만 매각하는 경우, 법정지상권이 인정되지 않는 건물이 공매로 나온 경우 토지 소유자가 언제든 건물 철거를 요구할 수 있으므로 절대 낙찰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국유, 국유지나 공유지상의 건물로서 국유지를 매수 청구할 가능성이 있거나 또는 입찰 공고에 그 건물을 매각 시 입찰 공고가 나오는데 그 건물 입찰 공고에 건물이 점유하고 있는 국유 토지를 사용 또는 수익하거나 점유를 위해서 한국자산관리공사와 대부 계약이 필요함, 이런 글귀가 기재되어 있는 공고문의 내용을 보면 결국 적법하게 토지를 점유할 권한이 주어진다는 것이겠죠. 이럴 때는 입찰을 검토해봐도 될 것입니다. 아래 사례 용산구 공유재산 건물의 감정가격이 삼천사백팔십, 어, 삼천사백팔십사만 구천 원이었으나 약 사억 오백만 원에 낙찰된 사례입니다. 용산구 공고문인데요. 공유재산 건물 매각 입찰 공고입니다. 그래서 입찰에 붙이는 내용은 예정가격 최저 입찰 가격이 삼천사백팔십사만 구천 원이었고 이렇게 최고가 입찰로 되는데 건물만 대상으로 해서 매각이 나왔고 한국자산관리공사와 토지를 대부계약 체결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경우에 법정지상권이 검토되어야 하는 경우를 말씀드렸는데요. 이와 같은 경우의 수를 신중하게 분석하여 법정지상권을 판독하여 입찰에 임하여야 되겠습니다. 이상 법정지상권을 검토하여 입찰에 참여해야 하는 건물 공매 물건의 권리 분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